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11장 1절부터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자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. 현재 예루살렘의 인구는 1,000만 정도 됩니다. 이스라엘 전체 인구가 2천만 정도 되는데 그 인구의 반이 유대인들이 그 예루살렘의 Old City라고 하죠. 성지와 그리고 New City, 새로운 도시에 운집해 살고 있습니다. 그런데 느헤미야 시대만 해도 예루살렘은 변방 예루살렘이라고 할 정도로 사람이 살기에는 척박한 상황입니다. 인구도 적고 가옥도 없고 풀들만 잔뜩 있고 제반시설이 갖추지 못한 허접한 그런 지역, 불모지와 같은 지역입니다. 그러나 백성들과 지도자들과 그 백성들의 하나님의 도성을 세우는 사명을 갖고 <clears throat> 불편함을 감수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로 자원했던 것입니다. 이제 그들이 숨은 광장에서의 모여서 말씀의 부흥을 경험한 그들이 이제 말씀으로 인봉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지키기로 작정하고 그리고 새로운 삶을 이제 예루살렘 성 안에서 지키겠다는 그런 사명에 불타 있었던 것입니다. 지도자들이 먼저 자원을 했고 제비를 뽑아 10분의 1은 예루살렘 성 안에, 10분의 9는 성 바깥에서 거주하게 되었습니다. 사명을 위해 평안함을 내려놓고 불편을 감수해야 할 때가 왔던 것이죠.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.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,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니. 우리가 사명이 있으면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때로는 내 편안함과 내 모든 생명조차도 다 내려놓고 불편함과 어려움을 감수하며 사명을 위해서 목숨을 걸며 또 복음 전하는 것 외에는 다른 것을 집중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키고 은혜의 복음을 위해서 사명을 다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예루살렘 주변에 거주하는 백성들은 비록 도성 안에 살지 않지만 예루살렘의 회복에 동참했습니다. 재건에 동참했습니다. 비록 외곽 지역에서 정착하고 있지만 이스라엘 공동체의 영향력을 넓히는 데 그들은 기여했고 힘을 모았고 또 그들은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축복하며 복을 빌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중심에 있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을 충실히 따르는 삶은 공동체를 더 견고하게 세우게 되는 줄 믿습니다. 우리 공동체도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자들처럼 현재 지금 내가 부흥을 경험하고 있는 자들이 되어서 계속해서 지금도 부흥을 경험하면서 말씀의 뿌리를 내리고 그 말씀에 견고했으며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이를 위해 오늘도 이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깊이 묵상하면서 나도 그러한 예루살렘에 거주하는, 변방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자로서의 삶을 살겠다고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